한국은 적응을 해버렸는데 아직 잘 모르는 듯하죠. 우리 국민은 알게 모르게 상당 부분 강대국 국민으로 적응을 하셨는데 우리 스스로가 적응한 걸 잘 모르고 있습니다. 약소국과 강대국의 기준이 가장 잘 나타나는 것이 반응입니다. 강대국과 강대국은 작은 의견 하나에도 민감하게 반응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자각하고 있지 못하지만 한국 정부 관계자나 국회의원 발언에 미국이 즉각 대응하는 모습을 봅니다. 적어도 2018년 이전에 볼 수 없었던 일입니다. 이전엔 공개적인 대응 자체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미국이 보는 한국이 예전의 한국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냥 약소국이라 여기면 그렇게 공개적으로 대응을 하지 않습니다. 필리핀 두테르테가 미국에 큰소리 자주 하지만 아예 반응을 하지 않는 걸 보게 됩니다. 강하고 약함은 상대적 개념입니다. 문화, 군사, 경제 여러 분야가 있습니다. 중국과 베트남, 중국과 인도, 중국과 남중국해 국가들이 아직도 국경 분쟁 중에 있습니다. 패권이나 과거 문제, 문화, 영토 등으로 자존심을 걸고 다투기도 하죠. 미국과 중국, 한국과 중국, 한국과 일본, 중국과 일본, 인도와 파키스탄, 영국과 아르헨티나, 영국과 프랑스, 많은 나라가 크고 작은 분쟁을 하고 있습니다. 다툼이 조금 거세지면 불매운동이나 성토하는 시위가 일어납니다. 두 나라가 다투었는데 보통 한 나라에서만 그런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정서적 반감을 넘어서서 대중이 모여 행동하게 됩니다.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 국가가 대체로 상대적인 약소국입니다. 두려움, 걱정, 적개심, 정치적 계산까지 다양한 이유가 그 안에 녹아 있습니다. 미국에서 반중 정서가 급속히 올라갔지만 중국산 점유율은 반대로 올라가고 있고 정서적으로만 반중 정서가 존재한다 보면 되겠죠. 미국인들 자체가 힘이 없고 삶의 위협을 심각하게 받아서 반중 정서가 확산한 것이 아니라 절대자라 여기는 미국이라는 권위에 도전하는 그 자체가 싫은 것입니다. 미국 정부가 무엇을 해도 중국의 반격에 미국은 다칠 일이 없다는 굳건한 자존심이 저변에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누가 보아도 상대적 약소국인 중국에서 반미 열풍이 발생하지 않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이런저런 인터뷰를 보면 반감이 없는 것은 아닌데 왜 시위가 일어나지 않을까요?
중국은 다국적 기업이 먹여 살리는 나라입니다. 그 다국적 기업 중에 미국과 연관된 기업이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 있어도 이 기업들이 떠나는 건 중국이 막아야 살 수 있습니다. 미국 관련 기업이 중국에서 만들어 미국에다 팔고 있습니다. 그 결과로 한 해 5천억 달러의 흑자를 내고 있고 이 덕에 중국이 먹고 살고 있습니다. 미국과 대척점에 서 있지만 무지막지한 이런저런 보복을 당하고 있지만 미국 관련 기업이 떠나지만 않는다면 중국은 버틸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에서는 당당하게 맞서는 듯 하지만 반미 정서가 시위로 확대되는 걸 결사적으로 막고 있습니다. 반면 이 중국놈들이 툭하면 반한 시위를 하고 정부도 정치적으로 이를 이용하고 합세하기도 하죠. 경제 규모는 G2이고 인류 문명의 발상지란 자부심도 있지만 21세기 현재 상황에서 본인들이 아니라며 자각하지 못하지만 경제 문화에서 한국보다 약소국임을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되놈들 모습에 심각한 짜증을 내면서도 반중 시위가 대한민국에 없는 것은 그 반대의 이유가 작용하는 것입니다. 제 영상에 달리는 댓글들만 보아도 반중을 외치는 분들 많습니다. 미국처럼 정치적인 이유가 대부분이어서 그냥 정서상 반중으로 그치고 있습니다. 만약 경제 문화에서 우리가 약하다 생각하면 시위 문화가 잘 발달된 우리나라에서 반중 시위가 없지 않겠죠. 반면 2019년 아베가 수출 보복을 했을 때 우리 국민은 아베 인형을 만들어 불태우고 일제 자동차도 부수고 일본 규탄대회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석 달이 지나고 반년이 지나고 뭔가 이상하다는 걸 국민이 알게 되었습니다. 막연히 모든 것에서 일본은 강하고 우리가 약하다고 생각하고 살았기에 생존을 위해 본능적으로 그런 시위를 한 것인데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가 약한 거 맞아? 일본 별거 없잖아. 뭐야, 우리는 멀쩡한데 보복한 일본이 피해를 본다고? 예상치 않았던 대등하게 성장한 우리의 모습과 상대적으로 작아진 일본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들려오는 한국 문화의 일본 점유나 강했다 여겼던 일본에서 생뚱맞은 반한 시위가 계속 일어나고 있었다는 것, 한국 여행 불매로 일본 관광지가 큰 피해를 보았다는 것과 수출 규제 대상 일본 업체들 피해가 알려지면서 정서상 반일은 계속되지만 수출 규제 때처럼 시위나 격한 모습은 수면 아래로 가라앉게 되었습니다. 수출 규제 덕분에 우리 야당 정치권도 추종해야 하는 일본에서 그래도 이웃 국가인데 잘 지내야 하지 않느냐 정도로 많이 정서 변화가 있었습니다. 중국과 국경 분쟁이 있었던 인도에서는 상당히 과격한 반중 시위가 있었습니다. 인구 덕에 경제 규모는 G5가 되었고 군사력도 상위권이고 핵무기도 있지만 국민의 반감을 보여주어 중국의 추가 침탈을 막으려는 약소국이 할 수 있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근에 한류바람도 바람이지만 자국 경제에 상당한 영향력을 주고 있는 한국이라는 국가에 대해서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열등의식과 약소국 정서에서 기인한 반한 기류가 가끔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일 정서는 없는 듯한데 반한 정서가 있다는 것이 이상하죠. 일본은 2차 세계대전 이후 연속성으로 영향력을 주었습니다. 서로가 충분히 적응된 그런 관계가 되었고 한국은 영향력을 주게 된 지 이제 10년 정도밖에 안 된다 보면 됩니다. 그런데 100년간 이어진 일본 영향력보다 기간이 짧지만 한국의 영향력이 너무 급속히 확대되면서 일어난 자연스러운 반발로 보입니다. 마찬가지로 정서상 우리 국민은 조금 짜증을 내지만 그것이 전부입니다. 그냥 괘씸하다 정도, 그 정도 정서입니다. 무엇을 해도 그 나라들이 대한민국을 해치지 못한다는 것을 해칠 능력이 되지 못함을 알기 때문입니다. 홍콩 시위와 쿠데타가 일어난 미얀마에서 한국이란 나라가 많이 불렸습니다. 대체로 도움을 달라는 부탁입니다. 그리고 한국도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한다는 미국 대통령 바이든의 말도 있습니다. 아주 먼 과거로 가더라도 우리 민족은 다른 나라 내정에 간섭하는 걸 그다지 즐긴 민족이 아닙니다. 웃으며 오면 반겨주고 인상 쓰고 오면 패주고 무기 들고 오면 죽기 살기로 싸웠을 뿐입니다. 본능적으로 다른 나라 일에 콩나라 배나라 간섭하고 나서길 거립니다. 그런데 국제사회가 간섭하고 영향력을 행사해야 한다 말하고 있죠. 강대국이 약소국 행세 그만하라는 것인데 이것도 사실 아주 난감합니다. 미국, 중국, 영국, 러시아, 일본, 독일, 스페인처럼 침탈과 지배, 수탈 이런 경험이 너무 없습니다. 그렇다고 그런 행위를 바라는 민족도 아닙니다. 다른 나라에 그런 마음이 있다면 아마도 일본에 대해서겠죠. 자근자근 정성껏 밟아주고 싶다는 그런 국민이 많습니다. 아마도 주요 강대국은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우리 대한민국 국민 마음엔 한국이 아직 약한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맨날 지지고 볶는 나라가 미국, 중국, 일본이니 어쩌면 당연한 것일지도 모르겠네요. 이것도 얼마 뒤면 자연스레 사라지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